이즈템 선 너무 넘었는데 닌탑의 얼건 뭐야? 이거 빈망으로 따라갈 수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이즈리얼 같은 거. 일단 이번 판은 제가 폭식 강타 탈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상대 미드는 아리네요. 일단은 이번 판은 좀 템포를 굉장히 빠르게 갈 건데 일단 일 렙 라인을 밀어줄게요. 일 렙 라인 밀고 일단 라인은 계속 밀어주세요. 이거 절대 당기지 말고 무조건 밀어야 돼, 라인. 상대 리신 저기 있거든요. 이거 상대 칼날부리 큰 거 하나 또 빼먹어주고, 이러면은 상대 정글이 자연스럽게 말리면서 저게 제가 성장하는 거라서 이렇게 이번 라인까지 먹었으면은 이번 대포 라인을 밀고 집 타이밍을 잡으면 돼요. 이게 딱 정석 운영. 이러고 집 가서 그냥 롱 소드 하나랑 홍알 하나 사오는 거야. 이렇게 이미 저 칼날부리를 빼먹었기 때문에 지금 미드 라인 만약에 조금 뭐 한두 마리 손해본다 해도 딱히 큰 손해가 아니죠. 거기다가 아리라서 그렇게 급하게 못 밀어. 가면은 어느 정도는 받아먹을 수 있을 거야. 이번에 강타쿨 돌면은 또 레드로 뛰어볼 거예요. 레드 뛰어가지고 리신거 한번 뺏어볼 생각할 거야. 어, 이거 진짜 근데 님들한테 예능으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실전에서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충분히 쓸만하니까. 근데 이거 그냥 그거예요. 성장 차이로 유리하게 가져가는 거야. 대신에 그만큼 이제 솔킬각은 안 나와요. 이게 예전에 강타 메타가 유행했을 때가 있었어요. 그때 내가 굉장히 좋아하던 빌드인데 이거를 살짝 이제 또 정글 쪽 패치가 되면서 어 쓸만해져가지고 이거 이번 라인 경험치 손실 나도 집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블루 멈춰. 누가 무리하래. 블루 블루 받나. 블루 압수. 이러면 라인전 더 해도 됩니다. 리신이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나를 풀어준다고? 야, 이러면 진짜 끝났는데? 게임? 아, 이 판 내가 게임 터트릴 수 있다 장담하는데. 너 어디가? 너 또 집까지. 이러면 아리도 집 가야 돼요. 그럼 나는 먼저 선push 라인을 만들고 집을 갈 수가 있는 거야. 이거 아리가 대포 라인이라서 받아먹을 확률이 좀 높거든요? 그러면 킬각을 보거나 아니면은 그냥 라인 타기, 타게 냅두고 집을 갔다 오면 돼요. 지금 이거 점화 없어도 킬각 나오죠? 여기로 Q 타서 더블유 한 대 맞추고 감전쿨 도는 거 확인해서 큐알평 이렇게. 감전이 안 터졌는데 잡았네요. 뭐 이런 식으로 킬각 봐주시면 됩니다. 상대 아리가 절대 반응 못해요. 상대 칼날부리 나왔죠? 이것도 칼날부리 한번 털어주고 요렇게. 요게 진짜 정석 운영법. 이제 티아멧 나오면은 작은 것도 내 거야. 자, 지금 리신 눈앞에서 큰 거 털렸죠? 이러면 작은 거 받아 먹어야지. 이러고 템은 기동신 먼저 올리고, 지금 제가 정글템을 아직 안 올리고 있잖아요. 정글템을 먼저 올려버리면은 괴물 사냥꾼 효과 때문에 돈이 안 벌리거든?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거 콜필드 먼저 간 다음에 콜필드에서 용사로 일시불로 완성시키면 됩니다. 지금 내가 궁이 없어서 혹시나 상대 오면은 위험하니까 일단 뛰는 중.
그렇지, 다 일로와. 나이스. 게임 끝났다. 우리 팀 백업 왜 이렇게 빨라. 뭐냐고. 아, 뭐야, 괴물사냥꾼 십사 분으로 패치됐어요 이번에? 아씨. 아, 진짜로? 괜찮아. 용사 나올 때쯤이면은 십사 분 언저리에요. 괜찮아. 이렇게 또 선푸시하고 상대 칼날부리 나왔죠? 바로 뛰어. 먹어. 상대 레드? 좀 있으면 나와. 이십 초? 이십 초 뒤에 또 들어가. 먹어. 이렇게 하면 돼요. 지금 생각보다 꽤 돌아다닌 걸, 집 가고 돌아다녔던 걸 생각해도 씨에스 되게 잘 먹었죠? 거의 분당 씨에스 열 개 나오니까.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. 이거 또 상대 레드 들어가. 상대가 의식하겠죠? 리신 오면 그냥 바로 빼도 돼. 안 늦어. 들어가요. 벽 넘어서 가. 시간 아까워. 리신 저기 있어. 리신 지금 bottom이야. 그럼 어떻게 해? 레드 먹어요. 돈 애매하니까 여기서 롱 소드 하나랑 핑와 하나 사가지고 이거 다음 기한까지 십사 분 정도까지 천오백 원을 모아서 집 가면 돼. 네, 지금 솔랭입니다. 여기 다이아 구간 맞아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애초에 이거는 옛날에 랭크에서 유행했던 빌드야. 내가 본계정 솔랭에서도 쓰던 빌드인데 못 쓸 리가 없지 이거를. 붙어주는 중. 죽었다. 아이고. 근데 이건 잡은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 빼도? 나이스. 일로 딱 때려와. 그렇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상대 아리랑 성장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하면. 이러면 바이게 내 거야. 이블린도 어차피 죽었고 리신도 지금 못 오고. 바이게 먹어요. 바이게 먹고 미드라인 가. 대포 아직 안 탔죠? 대포 먹어. 봐봐. 상대 칼날부리 나와 안 나와? 지금 또 나오죠? 들어가. 들어가서 또 먹어. 먹고 지금 top 상황 저러죠? 바로 top 뛰어. 그냥 바로 뛰어도 될 것 같은데? 리신 일단 여기 있으니까 그냥 난 리신을 노려볼게. 이거 그냥 칼날부리를 내가 먼저 먹지 말고 리신이 오면은 리신을 잡고 먹는다는 마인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.
학살 중입니다.
어, 리신 잡고 칼날부리 먹고 일석이조. 훗날 정도는 하나 섞어도 되겠다. 십사 분에 용사 뽑을 거 생각하면은. 지금 이블린 top 동선이잖아요. 이럴 때 정글 먹는 거야. 이럴 때. 상대 지금 우리 정글 동선 꼬였을 때만 먹어주면 돼요. 우리 정글 동선 꼬였을 때. 이거 어차피 정리해놓는 게 훨씬 낫잖아. 정리 안 해놓으면은 저거 그냥 버리는 건데 시간. 아리가. 근데 나 궁이 없었어가지고 떼어주기가 좀 애매하긴 했어. 아리는 궁풀 다 있는데.
적 더블 킬.
궁 없어서 못 봐줬어. 그냥 붙어만 줬어도 괜찮았으려나? 그럼 붙어주는 게 맞았긴 한데. 여기다가 핑와 해놓고 이거 아리 혹시나 지나가면은 잡아볼만 하죠? 갱플? 갱플 잡을 딜이 나오나 닌탑인데? 안되겠다. 무리는 하지 말자. 지금 내가 템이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니라서. 돈이 많은 거지 템이 잘 나온 건 아니거든요. 이거 그냥 또 일단은 미드라인 받고. 지금 급하게 돌아다니지 말자. 이거 어차피 십사 분 맞춰가지고 집 타이밍 잡는 게 더 깔끔할 것 같거든요. 집 두 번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. 그냥 최대한 돈 한 번에 모아가서 모아서 집을 가자. 타워골드 하나 못 챙기겠네. 아래쪽 바위게 나오니까 체크해주고. 어, 깨고. 아리오.
이런 바위게 같은 건 제가 챙겨도 돼요. 이블린 안 주고. 이런 거는 내가 먹을만해. 이놈 자식이 어딜. 홈버릇이 굉장히 나쁘네. 어. 프레멘 먹고 이거 아래쪽 싸움 봐줘야 되겠는데? 오케이? 싸움 안 하고 그냥 용 주는 판단하네요, 상대.
포탑을
어, 이거 아리가 살짝 더 빠른데 이번엔 타이밍. 괜찮나?
아군이 당
일로 빼면 아리 가는데. 여기 있다. 다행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됐다? 이거 아리 궁 빠져가지고 이거 다 살면 돼. 빼면 돼. 우리 bottom이 너무 다당해주긴 한다. 이러면 좀 힘든데 게임. 다당해주면. 가자. 어그로 한번 빼주고 바로 빠지면 돼요. 그렇지! 이거지. 돌아와서 따라가 줄게요. 가는 중, 가는 중. 좀만 더 버텨주면. 좀만 천천히, 천천히. 혼전보?
더블 킬.
와! 더블 바로 눌렀으면! 아, 이거 왜 죽었지? 그게 뭔 상관이냐. 용사가 나왔는데. 됐다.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. 상대 정글 그냥, 어, 상대 정글이 우리 정글? 우리 정글이 우리 정글. 그냥 다 내 거라는 마인드로 플레이하면 돼요. 그렇다고 우리 정글을 먹으면 안 되고, 예를 들어서 진짜 아까처럼 이블린이 top동선을 짰는데 아래쪽에 칼날부리가 나와있다, 비어있다, 그럴 때만 먹는 거예요. 평소에 먹으면 안 돼. 그럼 우리 정글 말린다. 이즈리얼 템 봐. 근데 이즈템 선 너무 넘었는데 닌탑의 얼건 뭐야? 이거 빗망으로 따라갈 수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이즈리얼 같은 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내가 빗망에다가 파란강타 드는 이유 알겠지? 용사, 용사 쓴 다음에 이런 게 좋아요. 어, 추노가 돼. 이즈리얼 같은 거 평소에 원래 암살 힘들거든요. 저거 한 콤보를 한 번에 넣기에는 원콤이 안 날 수도 있고 템을 저렇게 가면 추노가 안 되는데 빗망에다가 파란강타면은 추노가 돼. 그냥 이거 또 상대 정글 먹어. 블루? 쳐. 아리오나? 아리오나가 아니라 벌써 왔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갈만한데? 갈만하잖아. 이거는 더 할만하잖아. 더해. 뭐야, 나 벽이 안 넘어졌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트가 뭔데? 세트야 빨리 와. 그렇지. 음파 안 맞았고 세트도 막 다 먹어주고.
학살 중입니다.
하, 나이스. 게임 되게 치열하다. 와, 광역기 되게 이쁘게 들어가긴 했는데.
제압되고 당신입니다.
와, 저게 조금이 나 부족해서 못 잡아? 아, 나 템만 있어서 다 잡은 거 아니야? 몰라, 바위게 내 거야. 일로 강타 쓰고 강타 이속 이용해서 따라가면 되죠. 어?
미쳐 날뛰고
나이스! 티아멧으로 잡았는데? 야, 이러면 아리도? 나쁘지 않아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 놀래라. 나 템만 있었으면 다 잡았긴 하겠다. 아까부터 템이 없어가지고 아쉬운 상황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?
우리
아니야, 생각보다 빨간 강타는 효율이 안 나와요. 어쨌든 그냥 뭔가 맞딜에 세지는 느낌이지 점화 대신에 쓰기에는 차라리 파란 강타가 나와서 딜 있는 거 생각하면은. 이것도 라인 쓱싹 먹고 지금 미드 삼 렙차까지 벌어졌죠. 아리가 못 큰 게 아닌데 씨에스 구십 개 차이 나고. 이런 식으로 성장을 극대화해서 성장으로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그냥 진짜 성장으로 찍어 누르는 느낌. 상대 정글 지금 살아있죠? 레드 있나? 레드는 없지. 그러면은 이거 돌거북은 있을 거 아니야. 아, 리신 잡아서도 됐겠는데 방금 딜 보니까? 나 쫄아가지고 그냥 강타만 쓰고 뺐는데. 어, 상대 정글 이렇게 괴롭히는 거예요. 상대 정글 다 빼먹어. 리신이 저걸 먹고 있어? 가서 강타 써서 빼먹어. 이게 평소에 쫄보 특이에요. 솔랭에서 이제 리신 만나면은 리신한테 맞딜을 지거든. 극딜 탈론은. 강타 우리 두 개다. 야, 이럴 때 또 좋아. 우리가 강타가 없다? 그럼 뭐해, 내가 강타가 있는데. 나 강타 싸움 절대 안 져. 내가 옛날에 또 강타를 얼마나 열심히 썼었는데.
쌀 중입니다.
저거 세트는 왜 안 죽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먼저 확실하게 잡고 싶은데 어차피 뒤에. 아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남.
나이스. 이러면 거의 끝났네. 나이스. 요거지. 상대 정글 말리면서 나는 성장하는, 딱 요게 정석이에요. 어, 상대 정글을 말린다는 거에 중점을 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내 성장도 내 성장이지만. 지지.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. Oh, baby. one twenty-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.